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과 다른 코인들 하락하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 정도 가면은 알트코인들도 서로 순환매로 바닥을 벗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에 와 있나? 자, 일단은 최저점을 지났다고 보고 상승장 가는 초입에 오고 있다. 비트코인이 얼마나 상승하고 이더리움이 얼마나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알트코인들도 얼만큼 제일 밑에서 벗어날 것인가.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코인들이 최저점을 벗어나고 두 번째 저점도 반등해서 올라가는 이런 형태, 즉 매수 자리를 넘어선 코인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은 일단 최저점 자리는 벗어났다. 이렇게 폴링 웨지 패턴이라고 끝없이 하락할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에서 이 바닥을 탈출한다. 이게 시작이고 이게 끝은 아니다. 계속 올라가지도 않고 물론 하락한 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차근히 바닥을 다져 나갈 것이다. 비체인, 트론, 밴드, 스무드 러브 포션 등등 너무나 많은 코인들이 바닥을 벗어나고 있다. 분석가이자 트레이더인 크레더블이 비트코인이 연말까지 대규모 랠리를 할 것이다. 지금 초기 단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강세 신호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파라다임에 진입했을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5단계 강세 사이클 다섯 번째 웨이브 물결에 진입했으며 13만 달러 이상으로 랠리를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년 전에 이런 랠리에 대해서 예상하던 사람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별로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시 크레더블이 시작해서 13만 달러 올해에 갈 것이다 라고 하는데, 엘리엇 웨이브 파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몇 번 있는데 지금 이걸 보시면은 이렇게 1파, 2파, 3파, 4파, 5파로 주로 1파랑 3파가 이어졌을 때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이 급격한 상승이 일어났죠. 근데 이번에는 마지막 남은 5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지하게 말하면은 5파가 1파, 3파랑 비슷하다면서 이렇게 하락세가 나타났지만 이거는 상승하기 위한 단계일 뿐이다. 1년간의 조정기간을 거쳐 확장된 결과일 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파형인 웨이브로 나타나는 군중 심리를 미래 가격 행동으로 예측하는 기술 분석 접근 방식인 엘리엇 웨이브 이론에 의해서 강세 사이클 다섯 번째 물결이 나타나고 1파, 3파, 5파가 주요 상승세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다섯 번째 웨이브는 급격한 상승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3파 밑까지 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다섯 번째 파형이 진행되리라고 보는 것이죠. 사이클이 이미 끝났다고 말하는 것은 비트코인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가 최고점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이 나오는 거지만 이 마지막 사이클 13만 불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윌리 아데에모 미 재무부 차관은 CNBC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아직 제재를 피하는데 많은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다고 말하면서 미국 관리들은 러시아가 제재를 피하도록 도우려는 단체들을 주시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제재 회피에 많은 관심을 기울였고 러시아가 제재를 회피하도록 돕는 모든 회사, 국가, 개인들은 암호화폐 회사를 포함해서 우리 법의 적용을 받으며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가 제재를 피하지는 못했지만 그들이 시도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고 가능한 한 모든 수단을 사용할 것도 알고 있다고 말하면서 cryptocurrency 암호화폐 거래소 및 기타 단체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벌인 불법 전쟁을 지원하는 것에 대해 명확히 경고를 보내면서 분명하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금융 및 투자 플랫폼 중에 하나인 블랙락의 CEO 래리 핑크는 앞으로 그가 잠재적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지원할 것이라고 암시했습니다. 래리 핑크는 혐오에서 관심으로 전환했다고 미디어가 말하고 있으면서 래리 핑크가 과거에 디지털 자산에 대해 자주 욕을 해왔다는 점을 고려하면 큰 뉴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블랙락은 약 10조 달러의 돈과 자산을 관리하고 있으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합리적이고 관심의 목소리가 크립토 투자로 전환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객과 이사회에 보낸 편지에서 크립토 공간의 성장 추세를 암시했고 블랙락은 디지털 통화, 스테이블 코인 및 기본 기술을 연구하여 고객들에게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할지 연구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디지털 통화에 대해 관심이 없었던 작년부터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고 2017년 디지털 화폐 산업을 돈 세탁 지수라고 지칭했던 래리 핑크는 큰 변화를 맞고 있으며 그 이유 중 하나가 몇 달 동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암호화폐 세계에 대한 입장이 다소 바뀌고 나라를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군사 자원을 얻기 위해 우크라이나는 지난 몇 주 동안에 5천만 달러 이상의 디지털 화폐를 기부받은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설계된 글로벌 디지털 결제 시스템은 자금 세탁 및 부패 위험을 줄이면서 국제 거래의 결제를 강화할 수 있는 점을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마이클 소넨샤인 CEO는 강도 높은 발언을 했는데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ETF 승인을 받기 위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어떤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아나운서는 SEC에 대한 행정소송법 소송을 고려하는 것인지에 묻는 질문에 SEC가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이미 2021년 10월 19일에 신청을 했고 마이클은 모든 옵션이 테이블 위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SEC는 대중 의견을 고려한 후 8개월간의 검토 과정을 거친 후 7월쯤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SEC가 가능한 많은 투자자들과 학계, 정책 입안자들의 의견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SEC는 비트코인 선물 ETF만 승인함으로써 투자자의 선택을 거부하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뒷받침되는 현물 ETF가 아닌 파생 상품을 기반으로 하는 선물은 한계가 있고 비트코인 선물 ETF를 출시했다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발표였지만 불행하게도 투자자들은 선물 상품만 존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선물 상품만 선택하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SEC가 여러 비트코인 선물 ETF를 승인했지만 단일 스팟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지 않았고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 ETF를 허용하기를 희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그레이스케일은 현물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는지 여부가 아니라 언제 승인되는지가 문제라고 믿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